경기도는 영세 소상공인 고금리 착취와 영세 건설업자 고금리 대부 행위 및 불법 추심 등 신종 범죄 수법을 동원한 불법 대부 행위로 인해 저소득 저신용 계층의 피해가 날로 증가하고 있어 올해 9월부터 11월까지 2개월간 전담 수사관을 편성하여 기획수사를 실시했습니다. 수사는 도내 주요 상가와 전통시장의 영세상인, 건설업자 등 사회적 경제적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선이자를 공제하는 수법과 부동산을 담보로 한 불법 고금리 대부 행위에 대하여 탐문수사, 잠복수사를 통해 검거한 피해자를 특정하여 압수수색 영장 집행 등 강제수사를 실시하였습니다. 기획수사 결과 긴급하게 사업 운영 자금이 필요한 소상공인 등 고금리 불법 대부 행위를 일삼아온 대부업자 21명을 검거하였습니다. 이들 가운데 5명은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고 나머지 16명도 수사가 마무리된 대로 모두 검찰에 송치할 계획입니다. 이들의 대출 규모는 총 30억에 달하고 연 이자율 최고는 3,650%이며 피해자는 383명에 이릅니다. 현행법상 불법 대부업 불법 행위는 최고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.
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